성기사 강해요. 성기사 하면 진짜 바위 언덕 수호병은 무조건 집어야 돼. 진짜 무조건이야. 얘는 필수야, 필수. 선택이 아니야, 필수야.
웃어! 그 상대는 카드가.
지식은 곧 힘이요.
명예롭게 싸우리라.
정칼만 더고 할게요. 오케이, 1턴 쉬고 동전 3코, 3코, 4코 이렇게 갑시다.
엄청난 발견이에요.
오믈렛은 맛있다.
아마 여기에서 이거 교환 나가기 싫어갖고 영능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영능 나오면 한 턴 공짜로 쉬어야 되니까
정의를 위해.
요거 낼게요. 한단 비밀 들어와 있거든요. 그 비밀이 아마 요즘에 만화결속 많이 집더라고요. 만화결속의 가능성이 있어요. 그걸 카운터 치기 위해서 희생을 아껴놨습니다. 고귀한 희생을.
뭔가 방법이 있을 텐데.
대지가 움직이면 제국이 몰락한다.
아, 그냥 이거 낼걸. 생각해보니까 이거 했는데 왜 이걸 했지? 4코였죠, 우리?
뭔가 방법이 있을 텐데.
버프 받고.
엎드려.
내 눈을 피할 수는 없지.
요거 냅시다. 요거는 그냥 여차하면 법규 먹을 수도 있어요. 독성 2개. 간단히가 배가 나왔잖아, 배 밖으로. 간단히가 부었지.
우리에겐 비밀이 많다.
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화염분출까지. 거울상 제가 먼저 낼게요.
아, 걱정하지 마.
거울상? 변이물약. 1코하신은 없고요. 그냥 9원이나. 그냥 무난하게 9원이나. 얘가 적응 한번 받으면은 난리 나요. 아, 이걸 어떡하냐, 이걸. 생삼.
그러면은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얘 아예 쓰레기 만들어 놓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떻게든 다음 턴에 끝낼 수 있게. 우리 어떻게든 다음 턴에 끝낼 수 있게. 어차피 질풍도 안 내렸어. 괜찮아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은 빙신된다고, 빙신된다고. 11짜리 정에 맞췄지 뭐. 질풍 나오면 질풍 쓰던가. 보자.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구원. 이러면은
살아서든 죽어든 우리와 함께해라.
보고
마지막 경고입니다.
보고 오케이. 좋아. 이젠 드로우 싸움이야 이제는.
대지가 움직이면 제국이 몰락한다.
8뎀. 어떻게든 4뎀만 더 먹으면 돼. 4뎀만 더. 그냥 4뎀만 먹이면 돼 그냥. 8뎀, 3뎀만, 3뎀만 더, 3뎀만 더. 집거래검도 있고 천망도 있고 뭐 수단은 많이 있어요.
십자군을 위하여!
대지 앞에 몸서리쳐라.
오케이. 오케이. 시드라 개꿀 11승. 오랜만에 12승 가나? 갈 수 있으려나? 12승? 덱은 좋아하고 충분히 갈 수는 있는 덱이거든요. 그냥 운이 좋아야 가는 거죠. 마지막은.
우석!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명예롭게 싸우리라.
식당 거미만 들고 갑시다. 그냥 엎드려 초반에 그냥 던지기 좋은 비밀이니까 적당히 던지기 좋은 비밀 하나 내고,
주인이 필요해? 나도 필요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3턴에 좀 애매해도 식당 거미를 내냐 아니면은 드로우를 보냐 차이인데,
엎드려.
여름은 식당 거미 낼게요. 변이물 할 수 있으니까.
전장으로!
아니네. 얼보도 아니고. 그럼 마나 결속의 가능성 높아요. 최대한 주문 안 쓰는 걸로 합시다.
얼어라, 부서져라.
복제랑 인형의식이 다 야생인가 보러갖고
대지가 움직이면 제국이 몰락한다.
대지가 움직이면 제국이 몰락한다.
내 밀림에서 나가.
이게 무난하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대지 앞에 몸서리쳐라.
주문은 아예 안 쓸게요. 이번 게임에서. 킬각 나올 때 빼고 안 쓸게요.
주문이 필요해? 나도 필요해.
부작용? 아, 걱정하지 마.
거울상.
부작용? 아, 걱정하지 마. 이런 실수했네요.
저리 가.
전장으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대지 앞에 몸서리쳐라.
잘 뺐다, 거울상. 상대방도 한 턴 쉬었기 때문에 괜찮아. 거울상 뺀 게 충분히 그게 있었어. 메리츠가 있었어, 메리츠가.
돈을 내면
이번 지원은 따끔할 거야.
전장으로!
다음 턴에 데빌사우루스 내고, 어쨌든 간에 주문 안 써도 이길 수 있으니까 우리. 주문 안 써도 이겨요. 그게 중요한 거야. 우리는 주문 안 쓰고도 게임 이길 수 있다는 거. 후드로충, 저거 후드로충. 화산물약. 우리 주문 안 쓸 거기 때문에 이것도 의미가 없어요.
이번 지원은 따끔할 거야.
안 낼 겁니다. 그냥 하수인으로 가서 하수인으로 써. 딱 하수인 가오치만 쓸게요.
종자야, 내게 오라.
준비됐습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검 미리 꼽지 않을게요. 미리 깠다가 수색 맞고 털릴 수 있으니까.
주문이 필요해? 나도 필요해.
아, 저것 때문에 난 주문 만들어 없었는데. 쟤는 실컷 쓰고 죽네.
놀랍군요.
아, 그렇게 놀랍다 새끼야.
살다간 죽어도 우리와 함께해.
놀랍다 놀라워. 요걸로 쓰레기 좀 하나 갖고 와서 그거 하나 주자.
아둔한 자들 같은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신병을 가운데에다가.
강도 모듈 실행.
그래서 하나 줘. 응? 맞춰였어? 그 thank you지, 나는. 난 thank you야, 완전 그러면은.
정의를 위해 전장으로!
수많은 비밀을
나 그거 완전 thank you. 마차면 평등 안 줘도 되잖아. 완전 좋지. 난 만화갈수록인 줄 알고서, 아, 진짜 아깝다 하면서 낸 거였는데, 이거면은 우리가 이득이에요, 완전.
진실이 제 방패.
상상치도 못하고 이득 본 거야, 우리가 지금. 이거 거울상일 수 있어, 이거. 거울상 아니네.
알루스 네네다.
정의를 위해.
복제 아닌 거야 다 알고 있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증발인가? 증발일 수도 있죠. 증발 생각하면 이거를 명시를 안 치는 게 맞아요. 증발 가능성이 0이 아닙니다.
형제들이여, 집결하라.
네 마법은 소용없.
쟤 왜 저래, 쟤. 신성화 쓴다.
전장으로!
진짜로 증발인가 본데?
실버문은 지지 않는다.
피바다를 만들 시간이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불기둥? 눈보라? 개돈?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저거 한 장 불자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내가 오래 못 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
종자야, 내게 오라.
준비됐습니다.
아, 불기둥 아니네. 불작 아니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지금 요거 내면은 그냥 털리죠? 그냥 그대로 키가 나오면 돼, 이거 내버려. 증발이지, 이거. 얼보? 아, 우리 운고로 팩 까야 되는데, 이러면은. 빨리 운고로 팩 까야 돼요. 운고로 팩 9장 중에 한 장이거든요. 슬슬 나와도 돼, 슬슬. 슬슬. 정말로 슬슬 나와야 되는데. 법규, 법규, 법규! 법규 나와도 안 되네.
훌륭하군. 승리는 자네 것이다.
아, 11승에서 끝났구만. 아쉽다. 11승. 그래도 변변한 저격기 없이 11승까지 쳐왔으니까. 그 대신 팩 2개. 골드는 370골. 무난하게 좋네요.
오랜만에 까는 고대신! 오! 영웅카드 금창 이미 있는 거지만. 응고로! 영웅카드. 오, 괜찮네. 아, 그러면은 방종하겠습니다. 조금 이르지만 한 3시까지 하라 그랬는데 이제 와서 새로 또 하기 좀 뭐하니까 방종할게요.